자, 오늘 운전을 맡아주실 저희 양승호 회장님.
Take two.
대접.
아, 그리고 오늘 우리의 음악을 책임져 주실 우리 DJ 미스터 지은.
네, 안전합니다. 아, 제가 결단력이 부족해서.
아, 미스 지은.
좋습니다.
아, 우리 주영 형님.
여기 집 되게 싸다. 20만 불이야.
네, 집에 관심이 되게 많으신 형이죠.
4 bed에 3 bath 20만 불밖에 안 해.
오, 대박. 오, 진짜네? 와. 그치, 현진아? 들어주세요. 너무 춥다, 야.
저?
아니, 괜찮아, 괜찮아. 형 추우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아,
아니, 난 정면, 난, 거기,
어.
아, 나도 좀,
거시기 하잖아.
Black,
좀 섹시한 노래예요.
블랙.
근데 정말 좋은 노래예요.
형, 섹시한 표정. 립싱크 해주세요. 섹시한 립싱크.
Oh my god.
아, 형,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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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안 돼. 이건 진짜 안 돼. 안 돼.
가자.
아, 주여.
얘들아, 가자.
맞아.
아, 주여, 안 돼. 더 크게, 더 크게. 몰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Oh my god. 너 인도 좋아하구나, 인도.
아무거나.
아무 다 좋아한다고? 혹시 너 트로트 좋아하니?
음악을 안 좋아하는구나.
어. I like the beat.
예.
에이.
아, 얘는 모르겠구나.
너 이 노래 몰라? 모르구나. 아이고. 여러분, 현진이가 정말 어립니다. 아이고.
그게
너보다 좋아. 네, 그럼 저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몬드. 네, 영어로는 아몬드. 현진아, 카라멜 마키아토 발음해봐.
Caramel macchiato.
Perfect.
어, yes.
Excuse me, can I have a caramel macchiato? 그린빌 가면 내 동생도 있는데.
아, 그래?
네, 음악이 직진하래요. 직진하면 되겠네.
지금 바로 떠나자고 with me. 멀어진 이들아 just be with me.
Freemason.
몰라.
몰라?
먹이지 지켜팀 what you need. Make it
아, 저 사인?
어.
저 무슨 말이야?
go with me, go with me. 더 멀리 더 멀리 go with me.
그,
더 멀리
약간 secret 저거야.
아, 진짜?
What's your problems?
무서운데요?
짐을 싸 떠나자.
새해 너부에서 깨 한숨 쉬고 있던 날 일으켜 세워.
나의 모든 걸 직접 디자인하는 작업. 중력은 나를 중심에 끌어당겨.
Merge onto I-85 Access Road, I-85 Frontage Road.
네, 여러분. 우리 다음에 Six Flags 갑시다. 알겠죠?
네.
가서 안 타는 사람 겁쟁입니다. 그리고
나 season pass 샀는데 아직 한 번도 안 갔어.